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와 함께 해 주시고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채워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 예수님, 우리는 이번 대림절 피정을 통해서 성경 전체를 요약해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첫날 구약에 대해서 천년 역사를 정리하면서 구약 성경이 어떻게 확립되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봤고, 어제 둘째 날은 신약 역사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해서 중요한 요점들을 정리했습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은 예수님 승천 이후에 가톨릭 교회가 어떻게 형성이 됐고, 그 다음에 예수님 말씀에 관한 기록들, 많은 기록들 가운데서 선별해서 신약 성경 27권이 확정되는 이런 과정들을, 중요한 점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 교회의 형성 시작은 성령 강림부터 구체적으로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 살아생전 교회 창립에 관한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을 하셨고, 교회 창립에 관한 말씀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그 다음 이제 세상에서 이제 드러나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가 바로 성령 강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처형되셨을 때 비겁하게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두 버리고 죽음이 두려워서 예루살렘에서 150km나 떨어진 갈릴레아로 비호같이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잡힐까 싶어가지고 그것도 골방 문을 꼭 걸어 잠가놓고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예. 그러기를 3일째 이런 허약한 제자들 앞에 갑자기 스승 예수님께서 탁 나타나신 것입니다. 처음에는 유령인 줄 알았습니다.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는 개념이 없었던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움이었고, 제자들은 처음에는 유령이다. 예수님 유령 아니다.
예수님 부활을 확인한 제자들은 너무나 기뻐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성령을 받아라. 예. 부활의 포인트가 성령입니다. 예. 사도행전 2장이 오순절에 성령이 불혀 모양으로 내려와서 사람들에게 임했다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성령은 제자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죽음이 두려워서 스승을 버리고 도망갔던 제자들에게 완전히 삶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으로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제 죽음이 두렵지 않아. 그래서 골방문을 열어제치고 밖으로 뛰쳐나가서 이제는 예수님을 선포하게 되었던 겁니다. 완전히 돌변하게 된 거죠. 예. 성령을 체험한 제자들 밖에 나가서 이제 예수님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오순절 베드로 설교가 대표적인 내용인데요. 사도행전 2장 41절요. 사람들 앞에서 여러분, 나자렛 사람 예수님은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분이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분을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다시 살렸다. 우리가 그 증인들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아라. 그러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예. 그날 베드로의 설교를 믿고 신도가 된 사람 3,000명이다. 물론 약간 과장되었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이런 형태로 점차 점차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성령께서는 이렇게 말하자면 교회를 이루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성령께서는 교회를 이루시는 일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곧 신앙인들을 성화시켜 주셨습니다. 성령의 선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정화시키시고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선물, 그리스말로 카리스마라고 했습니다. 그저께 말씀드렸죠. 갈라디아서는 5장 22절에서 성령의 선물을 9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기쁨, 평화와 인내, 친절과 선행, 진실과 온유, 그리고 절제. 고린토 전서에서는 성령의 선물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병 고치는 능력, 또 하느님 말씀을 전하는 능력, 방언, 방언을 해석하는 능력 등등. 네.
옛날 교리서에는 성령의 선물을 성령 7은이라 해가지고 이사야서에서 나오는 성령의 선물을 7가지를 가르쳤습니다. 슬기, 통달, 의견, 굳셈, 지식, 효경, 두려워함. 옛날 구교우들은 이거 달달 외워가지고 <laughs> 이제 찰고 때 <laughs> 이제 시험 보고 그랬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어쨌든 이제 성령께서는 교회를 일으키시고 교회를 성화시키는 일을 하셨습니다. 가톨릭 교회 형성은 첫 번째 포인트가 바로 성령입니다. 그 당시 로마 제국, 어제 제가 로마 제국 역사에 대해서 약 20분 압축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로마 제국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2200년 역사, 가장 강력했고 가장 번영과 평화를 누렸던 시기, 특히 200년 동안은 인류 역사를 통틀어서 가장 행복했던 시기라고 역사학자들이 평가합니다. 그 당시 로마 제국 아주 강력한 군사력, 그리고 정치, 아주 안정된 정치체제, 또 다양한 문화, 풍요로움, 이루 말할 수 없이 그런 아주 또 다양한 또 신들을 가진 종교들, 인간이 갖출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을 갖춘 그런 국가였습니다. 수십 개의 속주를 다스렸던 역사상 가장 강대한 국가였습니다. 그 속주들 가운데서 유대인들은 그야말로 보잘것없는 아주 작은 민족이었습니다. 큰 속주들이 많았습니다. 프랑스, 스페인, 그리스, 이집트, 시리아 등등 아주 큰 속주들이 많았는데 유대는 아주 정말 조그만한 아주 작은 민족. 이 유대의 시골에서 태어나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처형된 예수라는 청년이 세상의 구세주다 라는 말이 로마인들에게는 너무나 가소로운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불굴의 의지로 확고하게 증언하기 시작했고, 얼마 안 되는 신자들, 배우지 못했고 가난했던 신자들이었지만은 이 얼마 안 되는 신자들이 똘똘 뭉쳐서 이제 아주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이 아주 엄청난 이제 일을 일으키게 됩니다.
점차 점차 로마 제국으로 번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황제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로마 제국은 다신교, 로마인들은 여러 신을 섬겼습니다. 제우스를 비롯해서 비너스, 아프로디테, 아주 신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로마인들은 심지어 황제가 죽어도 신처럼 숭배했던 그런 어떤 신 개념. 또 로마 제국 내에 여러 속주들은 전부 자기네들 신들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것을 허용했습니다. 로마인들은요, 속주인들이 섬기던 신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단 속주민들은 로마인들이 섬기는 신도 섬겨야 된다. 그리고 황제도 숭배해야 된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제 그리스도교와 유대인들이 로마 제국과 충돌하게 된 겁니다. 그리스도교와 유대교는 유일신 하느님을 섬기기 때문에 다른 모든 신들을 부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황제 숭배도 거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결정적으로 박해의 원인이 되었던 것이죠. 이렇게 해서 박해가 시작됩니다. 박해는 신자들을 더욱 단결시켰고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혹독한 박해가 300년이나 계속되게 됩니다. 로마의 콜로세움, 아주 그 당시 가장 이제 훌륭한 경기장이었죠. 돌로 지어진 이 경기장 5만 명이 들어가던 규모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프로야구나 골프 같은 운동이 없던 시절, 로마인들은 콜로세움에서 검투사들끼리의 결투를 보면서 즐겼고, 또 검투사와 사자와 같은 맹수들과의 싸움을 보면서 즐겼습니다. 그것이 그 당시의 놀이 문화였습니다. 또 그리스도교 신자들을 붙잡아다가 굶주린 사자에게 먹이로 주면서 처형했던 처형장이었습니다. 콜로세움, 수많은 신자들이 순교했던 피 맺힌 곳입니다. 하지만 신자들은 굴하지 않고 더욱 굳건한 신앙으로 뭉쳤고 300년 뒤에는 마침내 로마 황제까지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교를 로마 제국의 국교로 선포하게 됩니다. 313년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강대했던 로마 제국, 정치, 군사, 경제, 문화, 종교 등 무엇 하나 아쉬울 것 없던 로마인들에게 이 로마인들이 말하자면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것은 참 불가사의하고 또 그것은 결코 그냥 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초대교회 신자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평화롭게 살았던 때문입니다.
초대기 교회 신자들은 많이 배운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많이 가진 사람들도 아닌 대부분 하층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서로 사랑하고 하나로 똘똘 뭉쳤습니다. 로마 제국 사람들은 많이 가지고 많이 배웠으면서도 더 가지려고 하고 늘 경쟁과 욕심 속에서 늘 부대끼면서 그렇게 살았지만 얼마 안 되던 신자들은 평화롭게 살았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하나로 뭉치고, 죽음 앞에서도 심지어는 기꺼이 목숨까지 내어놓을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이 로마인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무엇이 저들을 저렇게 살 수 있게 하나? 신자들은 이 로마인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이들의 사는 모습이 로마인들에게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아, 사랑이 행복이구나. 서로 일치하고 하나 되는 것이 저렇게 평화를 주는구나. 평화가 로마인들의 마음과 혼을 사로잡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처음 하신 말씀이 뭐가 너희와 함께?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도 잘 싸우기 때문에 사람들이 만나면 싸워. 만나면. 그치? <laughs> 혼자 있으면 외롭다 해 전부. 그러면 둘이 있으면 좀 잘 지내면 좋을 텐데 만나면 싸워. 부부도 싸우고 <laughs> 이웃도 싸우고 성당에 와서도 싸워. <laughs> 평화. 이것이 로마인들을 완전히 감동시키고 로마 제국을 완전히, 그죠, 그리스도교로 바꾼 아주 결정적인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입니다. 평화. 예. 그것은 평화롭게 지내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해야 돼. 그리고 서로 하나가 돼야 돼. 예수님의 이 가르침, 이 진리잖아요. 이 진리가 결국에는 얼마 안 되는 아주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지만 이 사람들이 로마 제국, 그렇게 인류 역사상 가장 강대했던 제국 사람들을 전부 다 가톨릭으로 개종시킨 놀라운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하나로 뭉쳐라. 그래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고 제가 여기 올 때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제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이에요. 선교왕은 당연히 사도 바오로입니다. 바오로는 정말 놀라운 분이고요. 네. 아주 지칠 줄 모르게 복음을 전했고 불꽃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바오로가 언제 태어났느냐, 출생연도. 그 당시에 바오로 부모가 바오로 출생신고를 동사무소에 했는데 동사무소 출생신고 기록이 이제 불에 타버려가지고 정확한 연대는 알 수 없습니다. 예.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 서기 33년경에 스테파노가 순교할 때 그 사울이라는 젊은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럼 서기 33년에 젊었다라는 표현은 대체로 20대 중반을 뜻합니다. 그러면 추정하면 바오로는 서기 5년에서 10년 사이에 출생한 걸로 이렇게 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어디서 태어났노? 바오로는 터키 동남부 중소도시 타르수스라는 곳에서 태어났다고 사도행전 9장 11절에 나옵니다. 타르수스에는 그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이 이민 와서 살고 있었습니다. 유대인 공동체들이 있었습니다. 가족은 어떻게 되노? 바오로는 유대 12지파 가운데 베냐민 지파, 독실한 그런 유대교 가정에서 태어났고 이제 바리사이로 처신하면서 율법을 공부하는, 요즘 말로만 이제 법관이 되려고 법을 공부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부모가 유대인이면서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바오로도 태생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부모가 어떻게 로마 시민권을 갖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제 말씀드렸죠. 로마 시민권을 갖는 것은 부모가 로마 시민인 경우 자녀는 자동적으로 로마 시민을 가져. 또 로마 제국에 큰 공헌을 했을 때 로마 시민권을 받을 수 있어요. 또 일정한 금액을 기부를 했을 때 로마 시민권을 받아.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이제 로마 시민권을 가질 수 있는 길은 로마 군대에 입대해서 로마 군으로 25년간 만기 제대하면 로마 시민권을 받아. 그럼 자식들도 계속 로마 시민들이 됩니다. 예. 어쨌든 바오로는 이제 로마 시민권자였고, 로마 시민권자는 로마 시민권자들이 받는 이제 특별한 혜택을 이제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속주민들과는 좀 더 구별됩니다. 바오로는 예루살렘에 유학을 해서 그 당시 최고 법률가였던 가말리엘 문하에서 이제 율법 공부를 하게 됩니다. 요즘 말하면 로스쿨입니다. 가말리엘 로스쿨이 그 당시에 최고 로스쿨이었습니다.
바울은 고린토전서에서 자기를 독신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결혼하지 않았는지 아니면 결혼했다가 혼자가 되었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직업, 바울의 직업은 천막 짜는 일로 그렇게 이제 사도행전에 나오는데, 어쨌든 바울은 신자들에게 신세지는 일을 싫어했고 무엇보다도 수입을 노려서 선교한다는 오해를 받지 않으려고 스스로 생활비를 또 교통비를 벌어서 그렇게 활동했습니다. 다만 필립비 교회 교우들이 주는 이런 이제 도움만은 기꺼이 받았고, 하여튼 필립비 교회는 바오로가 이제 아시아 지역 말고 유럽 지역에서 개척한 첫 번째 교회입니다. 그리고 바오로가 매우 필립비 교회를 사랑했던 모습들이 서간문에 아주 잘 나와 있어요. 어쨌든 필립비 교우들의 도움은 기꺼이 받았습니다. 바오로의 건강은 썩 좋지 않았습니다. 만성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신경통이나 신경성 위장염이나 관절염 이런 정도를 앓고 있지 않았나. 이제 이런 내용이 갈라디아 4장 13절, 나는 육신의 병이 계기가 되어 여러분에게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뭐 등등. 예. 바오로의 성격은 어떤 사람이었나? 바오로는 명상에 잠겨서 조용히 사는 그런 신비가가 아니었습니다. 바오로는 행동으로 실천하는 투사형 사람이었습니다. 유대교를 신봉하는 데 있어서도 남달리 철저했고 예수님을 전하는 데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였습니다. 정열이 넘치는 사람이었고 다혈질적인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말을 썩 잘하는 달변가는 아니었습니다. 바오로 말씀입니다. 이 고린도후서 11장 6절, 내가 비록 말은 서툴러도 지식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오로는 글로서 아주 이 바오로의 그런 신앙 체험에서 우러나온 그것이었기 때문에 아주 힘이 있고 독자들에게 아주 심금을 울리는 호소력이 있습니다. 서간문 보면 바오로의 힘, 그죠? 그 글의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온 삶으로 체험한 하나의 진리의 말씀을 글로 썼기 때문에 하여튼 그 서간문 곳곳을 보면 아주 위로를 받는 대목이 참 많습니다.
바오로는 이렇게 독실한 유대교 가정에서 태어났고 철저한 유대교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유대교를 지키고 율법을 준수하는 평신도들 단체 모임인 바리사이파에 가입해가지고 그러면서 또한 이제 드디어 법을 전공하는 이제 법관, 율법학자를 이제 희망으로 말하자면 목표로 그렇게 이제 법을 공부하고 있던 그런 이제 말하자면 시점이었죠. 바오로는 특히 로마 제국 이제 내에서 상당한 지식인이었고 로마 문화, 그리스 문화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바오로가 쓰는 이제 글들 안에 어법, 용어들에 보면 유대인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그런 용어나 어법들이 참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 자유, 유대 히브리어에는 이런 용어들이 잘 없습니다. 자유, 양심, 덕, 의무, 시민권, 입양, 이성 이런 <laughs> 말들은 유대인들이 잘 쓰지 않았던 말들입니다. 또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스포츠 경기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오로는 이제 여러 가지 비유를 얘기하면서 뭐 달리기 또는 권투 이런 예를 자주 드는 걸 보면 그 당시에 그리스에서는 이미 올림픽이 그런 경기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충분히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바오로는 로마 시민권에 따른 권리를 누렸습니다. 로마 시민은 일단 태형을 면합니다. 오면 죄인을 이제 태형 이제 엎어놓고 몽둥이로, 그죠? 이제 두드려 패는 이 태형은 로마 시민들에게는 이제 주로 이제 노예들이나 속주민들은 이런 병을 받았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특히 극형, 이제 십자가형이나 화형이나 맹수형 같은 극형도 면했던 것이 로마 시민들이었습니다. 바오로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은 인간 구원은 율법에 있다고 확신했고 율법 공부와 실천에 몰두했습니다. 그 점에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있었고 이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면서 유대인들로부터 이제 박해를 받게 됩니다. 사울은 십자가에서 처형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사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율법을 거스르는 일이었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었고 예수님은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사울은 예수는 저주받은 자 이렇게.
서기 33년경 이제 스테파노가 순교할 때 사울은 함께 가담했고 시리아 지방의 수도였던 다마스커스의 신자들을 박해하러 출장 가기도 했습니다. 사도행전은 이 사울이 회개하는 장면을 아주 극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에 잘 나옵니다. 어느 날 이제 다마스쿠스에 예수를 믿는 신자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을 체포하러 가는 길이 바오로의 운명을 바꾸어 놓게 됩니다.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 주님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일어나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해야 할 일을 누가 일러줄 것이다. 사도행전 9장 4절에서 6절 대목입니다. 사울은 그 길로 다마스쿠스로 들어가서 세례를 받고 이름을 바오로로 개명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주님의 사도로서 거듭난 바오로는 불굴의 의지로 복음을 전하다가 마침내 순교하게 됩니다. 유대 지방의 조그만한 신흥 종교였던 가톨릭은 바오로의 노력으로 로마 제국 전체로 퍼지게 되었으니 바오로는 가톨릭 교회에서 베드로와 함께 가장 큰 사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오로는 이제 회개 후에 어떤 이제 발걸음을 했느냐, 대체로 사도행전의 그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제 스테파노가 순교하면서 신자들이 이제 그 팔레스타인 지방을 벗어나서 신자들이 자꾸 이제 해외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좀 더 북쪽, 그러니까 지금 터키의 남쪽, 그 당시에 안티오케라는 도시로 이제 그 유대인이면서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이 그쪽으로 좀 많이 몰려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곳에 처음으로 이제 유대 팔레스타인 지방이 아닌 해외 지역, 로마 제국 지역의 첫 번째 교회가 들어서게 됐는데 이것이 바로 안티오키아 교회였습니다. 이제 안티오키아 교회 책임자로 예루살렘에 있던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은 키프로스 섬 출신의 바르나바를 임명하게 되었는데, 바르나바는 이제 바오로를 초빙해가지고 함께 말하자면 활동을 하자고 이렇게 바오로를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바르나바와 바오로 둘이 안티오키아 교회를 이끌게 됩니다. 이때가 서기 44년에서 45년, 1년 동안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오로의 말하자면 이제 그 일대기를 보면 서기 33년경, 서기 33년경에